특유의 간판 스타 중 한 명인 이찬원이 예상치 못한 사태를 겪으면서 팬들의 불안감이 커지고 있다. 이날 매니저는 이찬원에게 서른 차례 연속 전화를 걸었지만 단 한 통의 전화도 받지 못했다고 대중들에게 말했다. 이 사건은 오랫동안 가수와 연락이 되지 않아 매니저는 물론 팬들에게 적지 않은 공황을 야기했다. 이찬원의 매니저는 하루 종일 전화로 연락을 시도했지만 가수 측으로부터 아무런 반응이 없었다고 말했다. 걱정과 불안이 매니저의 마음에 퍼지기 시작했고 그는 의외로 적은 액션을 취하기로 결정했다. 매니저가 여전히 당황한 가운데 이찬원은 긴 하루의 작업 끝에 자신의 집에 도착했다. 그러나 모든 일이 간단하고 유머러스하게 설명되었다. 그는 옷장에 휴대폰을 두고 와서 아무 전화도 듣지 못했다고 털어놓았다. 휴대전화가 옷장에 방치된 것이 매니저와 팬들에게 큰 걱정과 공황의 물결을 일으켰다는 것은 상상할 수 없다. 그러나 이찬원이 사건을 폭로하자 사람들은 이 진흙탕 상황에 가벼운 기분과 함께 웃었다. 이 사건을 작은 상 상당한 사건을 일으킬 수 있는 오늘날 삶의 예기치 못한 측면을 다시 보여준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모든 일이 순조롭게 해결되어 대중들에게 웃음을 가져다 주었다는 점이다. 이찬원의 트로트 세계에서의 예술적 무대는 부인할 수 없다. 독특한 보컬과 깊은 감정 표현력으로 음악을 사랑하는 수백만 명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이찬원은 작은 무대 공연부터 대형 티비 프로그램 출연까지 트로트계의 강점을 찍으며 빼놓을 수 없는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했다. 음악적 능력은 무대에서의 라이브 공연뿐만 아니라 심오한 곡 작업도 통해서 좀 더 멋있는 것 같아요. 그의 창의력과 정열은 항상 그가 선보이는 모든 곡에 나타나 있다. 이찬원의 노래들은 보통 사람들의 삶사랑 그리고 감정에 대한 메시지를 담고 있어서 듣는 사람이 쉽게 공감하고 들을 수 있게 한다. 음악 분야뿐만 아니라 이찬원은 영화와 티비 프로젝트에 출연하며 다재다능함을 보였다. 다양한 역할로 관객들과 점수를 매겼다. 무거운 배역까지 서진은 자신이 출연한 작품마다 최선을 다하기 위한 노력과 열정을 쏟아냈다.